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토리 1 여기부터 할 거고요. 자, 스토리 1 여기 아래 나와 있는 거 그거부터 보시면 돼요. 자, 갑니다. A professor, story 1, the weight of the glass. 자, glass 하면 뭐 유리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물잔일 거예요, 아마. 자, 물잔, the weight 하면 무게고요. 오케이, 물잔의 무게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알겠지? 자, 간다. A professor walked around on a stage while teaching이야. 자, while teaching 앞에 끊으시고요. 자, professor가 walked around 돌아다닌 거죠. 어디를요? On a stage. 갑자기 stage 하면 무대야. 그죠? 근데 교수가 무대에 서면 좀 이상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였어? 강연단이 되는 거야. 오케이? 강단이 되는 거라고. 그 교수들이 위에 서 있는 그 강단 있잖아. 알겠죠? 자, while teaching. 자, 문법 하나만 가볍게 체크하고 while이 나와 있어. while은 분명히 접속사일 것이고 teaching은 ing니까 가르치는 동안에가 될 거야. 알겠지? 접속사 뒤에 ing가 나왔던 얘기는 여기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얘기야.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주어는 당연히 누구겠어? 교수겠지. 그지? 그럼 교수 while he was가 되는 거지. 교수가 남자냐 여자냐?
여자예요.
여자야? 오케이, 그럼 she was지. 오, 큰일 날 뻔했다. 요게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여기에는. 알겠지? 자, 그래서 가볍게 문법 하나 치고 들어가면, 자, 접속사 뒤에 바로 ing 또는 pp가 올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 여기에는 항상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접속사 뒤에 ing, 접속사 뒤에 pp는 그럼 괜찮은 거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한 교수가 강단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뭐 하는 동안? 가르치는 동안이 되는 거죠. 알겠지? 자, 갑니다. She raised a glass of water. <laughs> Sorry. 자, 그녀는 raise야. raise가 나오면 항상 써놓으셔야 돼요. 절대로 이 자리에 쓰면 안 되는 단어. rise란 단어 절대로 쓰면 안 돼요. 아시겠죠? 쓰임새가 완전히 달라지니까. raise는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야. 그럼 들어 올리다라는 표현 똑같은 단어 하나만 쓸게요. lifted, 들어 올리다. 자, 그녀는 들어 올렸어요. A glass of water. 물 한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asked, 물어보게 되죠. And asked, 물어보죠. How heavy, 얼마나 무거웁니까? Is this glass of water? 이 물 한 잔이 얼마나 무겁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죠? 이 물 한 잔이 얼마나 무겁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students, 학생들이 shout out, 뭐합니다? 외칩니다가 되는 거죠. Various 무슨 뜻이야? 다양한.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여러 개도 써보자. 뭐 쓸 수 있어요? 다양한.
So diverse. Diverse 하면 다양하냐. 우리 광성은 특히 동의어 같은 거를 많이 알아야 돼요. 아시겠어요? Diverse, a variety of. A variety of 하면 다양한이라는 뜻이야. Diverse, a variety of 또는 multiple 해도 돼요. Multiple. 자, 다양한 답변들을 학생들이 외칩니다가 되는 거죠. 다양한 답변들을 학생들이 외칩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지? 자, 문법 하나씩 또 체크할게. 자, raised에다가 꼭 1번이라고 이렇게 체크해놔. 알겠지? 그리고 and에다가 세모 치시고 asked에다가 꼭 이렇게 2번 쳐야 돼. 알겠지? 자, 그녀가 유리잔을 들어 올리고 물어봤습니다. 이 물잔이 얼마나 무거울까? 그러자 학생들이 다양한 답변들을 외쳐댑니다가 되는 거죠. 그죠? 자, she replied. Replied 무슨 뜻이야? Reply.
대답.
대답하다, 답변하다. 그죠? 자, from my perspective. Perspective 무슨 뜻?
관점.
관점 또는 견해. 자, 다른 말로 어떻게 쓴다 그랬어? View라고 써도 되는 거야. 알겠지? 또는 관점은 이런 표현을 제일 많이 쓰지. Point of view. 알겠지? 이 관점이라는 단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나의 관점에서 부지런히 쓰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자, 나의 관점에서 the weight of this glass. 자, 이 유리잔의 무게는 doesn't matter. Matter에다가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해주고 별표 주세요. 자, matter 앞에 doesn't가 붙었지? 그지? Doesn't가 붙었다는 얘기는 이 matter는 분명히 동사 원형인 거야. 그지? 영우야, 우리가 알고 있는 matter는 무슨 뜻이야?
문제.
문제라는 뜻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동사가 문제로 될 수 있어, 없어? 문제하다. 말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꼭 알아야 된다는. 알겠지? 중요하다는 뜻이야. 아시겠어요? 써놓게 몇 개 더. Matter는 이렇게 써도 돼요. Count란 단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count 무슨 뜻이야?
세다.
세다란 뜻이지. 근데 count가 matter랑 같이, matter 같은 자리에 쓰여 있으면 중요하다는 뜻이야. 아시겠어요? 또는 자, 그냥 이것만 써놔. Matter하고 count. 원래 important를 쓰려고 그랬거든? 근데 여기 doesn't가 나와 있어가지고 안 쓰는 거야. 알겠지? 이건 동사 자리니까. 알겠지? 자, 그녀가 답변했습니다. 나의 관점에서는 이 유리잔의 무게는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됐어? 유리잔의 무게는 중요하지 않아. It all depends on. 여기서 it은 뭘까? 여기서 it이 뭐야? 무게야, 무게. 알겠어요? 유리잔의 무게는 all depends on 뭐 한다? 달려있다. 달려있다.
Depend on 하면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뜻이야. 알겠어요? 뭐뭐에 달려있다, depend on 똑같은 거 하나만 쓸게. 자, be동사의 up to. 요거를 꼭 써놓으세요. Be동사의 up to 하면 요것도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뜻이야. 자, 유리잔의 무게는 달려있습니다. 뭐예요? How long I hold it. 자, how long I hold it에다가 물 밑줄 두 개 치시고 옆에 이렇게 쓰세요. 어순주의 라고 써놓으세요. 어순주의. 알겠지? 자, 문장 중간에 뭐가 나왔냐면 의문사가 나와 있어요. 근데 how long까지가 의문사인 거야. 그리고 I hold it 이게 주어 동사의 순서인 거야. 알겠지? 어순주의 꼭 써놔야 돼. 오케이? 자, 이거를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장난치는 거야. 어떻게? How long do I hold it? 이렇게 써놓는다고. 오케이? 한번 써놔 빨리. 빨간 펜으로. 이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반드시 표기해놔야 된다고. How long do I hold it? 이런 영어로 절대로 바꿔서 써져 있으면 안 된다라고 꼭 해놔야 된다. 자, 그 유리잔의 무게는 내가 그것을 얼마나 오랫동안 들고 있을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건 뭐야 이건? 결국 견해의 차이다라는 거지. 그죠? 자, 좀 더 읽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필기 문제 없죠? 오케이. 내용 해석 못하겠는 거 있으면 꼭 얘기해야 돼. 꼭 얘기해라, 얘들아. 자, if 만약에 I hold it for a minute or two. 내가 만약에 내가 그것을 들고 있을 수 있다면 for a minute or two. 1분이나 2분 정도 들 수 있다면 a minute or two니까 1분이나 2분이 되는 거야. 자, 1분이나 2분 동안 내가 그것을 들고 있을 수 있다면 it, 여기서 it은 뭐야? 당연히 무게겠죠. 자, 무게는 fairly 무슨 뜻이야?
예.
어?
예.
상당히, 그렇지. 상당히 또는 꽤. 야, 우리 단어 외운 거 티난다. 오케이? 상당히 꽤. 그럼 이거 말고 또 아는 거 있어야지. Pretty. 꽤.
네.
Quite. 꽤. 오케이? 야, 요거까지 더 안 나오냐? <laughs> 자, pretty 여기서 예쁜 하고 있으면 안 된다. <laughs> 상당히 꽤, quite, fairly, pretty. 요 세 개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자, light 여기서 막 밝은, 빛나다 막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야. 여기서 무슨 뜻?
아,
가벼운, 그렇지. 영생과 같은 이런 뜻이죠.
그죠?
네.
손준배스러운 이렇게.
맞죠?
예. 성빈이 입이 안 떨어진다. <laughs> 입에 침을 바르는 거를 보니까 거짓말할 준비를 하고 있나 본데. <laughs> 알겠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상당히 가볍다라는 뜻이다. 자, if I hold it for an hour. 내가 만약에 한 시간 동안 그것을 들고 수 있다면, 자, it may make, 만들 것이다. My arm, 나의 팔을 ache 무슨 뜻이야?
아프다.
아프다야, 아프냐?
아프다.
아프다. 그렇지. 동사 원형인 거야. 알겠어요? 자, 쓰세요. 어떻게 써야 돼? make 다음에 목적어 뒤에는 뭐 쓴다? 동사 원형 쓰는 거야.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게 만들다의 의미가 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유식한 말로 문법 배울 때 사역 동사라고 배웠죠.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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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렇게 뜬금없이 대답해주고 그래야 돼. 그래야 용성이도 속으로 하다가 대답하고 그런단 말이야. <laughs> 아닌가? 자, if I hold it for an hour. 만약에 내가 그것을 한 시간 동안 들고 있다면 it, 그 유리잔의 무게는 may make, 만들지도 몰라요. 나의 팔을 어떻게 아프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빨리 빨간 펜 들어. 뭐 한대? To ache 쓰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네.
절대로 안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동사 원형밖에 못 쓰니까 그걸 꼭 좀 기억해 주세요. 갑니다. 자, if I hold it, 만약에 내가 그것을 들고 있다면 얼마 동안? For an entire day, 하루 전체 동안 내가 그것을 읽고 있다면, 들고 있다면, entire 무슨 뜻?
전체.
전체.
사랑한다. 자, 만약에 내가 그것을 전체 하루 동안 들고 있다면 my arm will likely, will likely 뭐예요?
아마도.
자, 봐봐. likely 뒤에 to 보여, 안 보여?
안
안 보이지.
안 보여요.
자, 그러니까 이게 아마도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Likely 뒤에 to가 나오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야. 근데 likely만 나와 있으면 아마도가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갑니다. 나의 팔은 아마도 cramp up 하면 경련이 나다. 경련을 일으키다겠죠? 자, 나의 팔은 경련을 일으킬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자, 중요 문법 나왔어. 쉼표, which 어떻게 읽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것은 해야 되죠? 다른 말로 어떻게 바꿔요? And it이죠? 그죠? 그리고 그 사실은 will force me to eventually drop the glass. 자, force 뒤에 뭐 쓴다?
둘.
목적어 쓰고 그 뒤에 to 동사 원형 쓰는 거야. 여기서 eventually는 drop을 꾸며주는 부사일 뿐이야.
네.
아시겠어요? 너무 심하게 의미 부여할 필요 없어요. 그래도 의미는 적자. 결국이란 뜻이죠. 자, 그리고 그 사실은 will force, force 하면 이런 뜻이죠. 강제하다.
강요하다. <clears throat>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강제하다, 강요하다라는 뜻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리고 그 사실은 강제할 거야. 내가 결국 그 유리를 떨어뜨리는 것을 강제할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어? 말이 조금 어색하지? 그지? 강제하다, 강요하다 이렇게 되니까 말이 좀 어색하지. 근데 결국 아프게 만들어 버릴 겁니다 라고 해석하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의미상으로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다고. 알겠어요? 자, forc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알겠지? 갑니다. 그리고 여기 쉼표 which 나왔어. 아, 이거 안 했다. 이거 안 했다. 여기 which 자리에 내가 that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거 꼭 써놔. 빨간 펜으로 꼭 써놔. 그 자리에 that 쓰면 절대로 안 되는 것도 꼭 써놓으세요. 알겠죠? 갑니다. In each case. 자, 각 사례에서 어떤 사례가 있었어? 첫 번째, 1, 2분 들기, 1시간 들기, 하루 내내 들기. 그죠? 세 번의 사례란 말이야. 그죠? 근데 지금 여기 뭐가 보여? each라는 친구가 보인단 말이야. 알겠어요? 꼭 쓰세요. 빨간 펜이야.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야. each 뒤에는 반드시 단수명사가 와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 자리에 내가 잘난 척 하면서 cases 하는 순간 나가랴. 아시겠죠? 만약에 각각의 사례에서가 되는 거죠. 각각의 사례에서. 야, 이 뒤에 문장 굉장히 중요하다. The weight of the glass, 유리잔의 무게는 doesn't change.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the longer I hold it, the heavier it feels to me. 별표, 별표죠. 옆에다가 정리할게요. 거기 공간 넓잖아. 거기다가 아무데나 정리하시면 돼요. 자, the 비교급, 쉼표, the 비교급이죠. 해석하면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해지다. 알겠지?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해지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해지다. 자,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해지다. 알겠지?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올 때는 보통 이렇게 나와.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을 줄 때는 항상 앞에 요거를 the 비교급을 먼저 줘. 알겠어? 근데 그 뒤에 요거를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한단 말이야.
알겠어? 그래서 머릿속으로 외워. 더비, 더비. 알겠니? 뭐 토트넘 팬 이런 애들이 더비에 대해서 뭘 알겠냐마는. <laughs> 자, the longer I hold it. 더 오랫동안 내가 그것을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이야. 다시 해석 한다고? 더 오랫동안 내가 그것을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들고
알겠어? 그럼 the heavier, 더욱더 무거워진다. 오케이? 그럼 더욱더 무겁게 it feels, 느껴진다. 시작. 더 무겁게 느껴진다.
느껴진다.
알겠어? 누구에게? 나에게. 이렇게 된다. 외워버리는 거야. 그럼 더 오래. 주세요. 더 오래.
응?
더 오래 영어를 어떻게 해?
롱.
The longer 이렇게 시작하란 말이야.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얘들아. 알겠어? 그래야 외워서 쓸 수가 있단 말이야. 알겠어요?
예.
그럼 더 오래 하면 the longer, 내가 그것을 들으면 I hold it. 더욱더 무거워진다. The heavier. 그것은 느껴진다. It feels 나에게 to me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순서대로 외우셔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영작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는 거야. 돼요?
네.
오케이. 다음 페이지 가도 되죠?
네.
요거 하고 잠깐 끊고 다시 복습하는 시간 가질게요. 자. 아유, 조금 줄여놓고 그랬다. 자, some of your worries. 자, 어우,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자, worries가 무슨 뜻이야?
걱정.
걱정들이라는 뜻이죠? 자, 너의 걱정들 중에 일부야. 자, 요거 잠깐만 끊었다가 다시 갈게. 뿅.